아따, 바람 많이 분다. 어휴, 바람 너무 많이 불어요. 이야, 여기가 여수 오동도 섬의 바람골이라는 곳인데 바람이 정말 많이 불어오네, 이쪽으로 이렇게. 네, 여기 보시면 바람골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Windy area. 네. 여기는 전라남도 여수시, 예, 오동도 섬. 바람 많이 불어오죠? 예, 바람이 많이 불어오는 바람골입니다. 바람골. 미끄러우니까 난간을 잡고 내려가야 됩니다. 미끄러우니까 난간을 잡고, 그리고, 예, 그리고, 예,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치마를 입으신 분들은 치마를 잡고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아, 딱 골이 저렇게 돼 있네요. 저쪽을 갯바위, 바위가 이렇게 U자 모양으로 돼서 바람이 일로 이렇게 들어오는 모양. 여기는, 네, 바람골. 네, 여기는 바람골입니다. 바람골, 동백나무가 많이 있는 여수 오동도의 바람골, 네, 계곡, 네, 계곡, 해안 계곡입니다. 해안 계곡. 네, 해안 계곡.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네, 감사합니다.